이천십칠 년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앞두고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루터의 신학적 사상을 직접 한국교회 성도들이 읽을 수 있도록 번역하는 작업도 시작됐습니다. 조혜진 기자입니다.
면죄부를 사고 안 사고는 자유로운 선택이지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에게 거짓 평안이 아닌 십자가를 전해야 한다. 오백 년 전 종교개혁자 루터가 작성한 구십오 개조 논제의 일부분입니다. 이렇듯 우리에게 잘 알려진 구십오 개조 논제를 비롯해 루터의 핵심 사상을 발췌해 번역한 루터 선집 열두 권은 이십여 년 전 우리말로 번역돼 독자들의 손에 쥐어졌습니다. 이는 루터의 전집 칠십오 권 중 일 권에서 삼십 권까지의 일부를 발췌해 번역한 글로 루터의 강해와 설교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앞두고 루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한국 루터교단은 루터의 저술에 목마른 성도들을 위해 루터 전집을 우리말로 번역하는 작업을 추진합니다.
근데 이제까지는 학자를 통해서 루터를 만났다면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기독교인들이 좀 쉬운 글로 루터를 직접 만나면 어떨까?
우선 루터 전집 중 삼십일 권에서 오십오 권까지 스물다섯 권을 번역하는 작업으로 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오백 년이 되는 이천십칠 년 시월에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교황 무오설과 성만찬 등을 주제로 당시 로마 가톨릭 교회와 루터가 벌인 치열한 신학적 논쟁과 루터가 제자들에게 보낸 편지글 등이 주로 담겨 있습니다. 번역 작업은 독일어 원문을 영어로 번역한 책을 한글로 번역하는 작업으로 서른두 명의 국내 신학자들이 참여합니다. 의미가 있는 것은 루터대는 물론 한신대와 서울신대 등 소위 진보와 보수를 망라한 다양한 대학의 신학자들이 번역진으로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각 교단의, 각 교파의 각 신학대학 교수들이 함께 참여함으로써 이런 하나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고.
이 밖에도 한국 루터회는 루터의 발자취를 돌아보는 종교개혁제 순례와 독일에서부터 한반도까지 평화통일을 염원하며 횡단하는 통일열차, 그리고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예배 등 루터의 종교개혁을 기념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CBS뉴스 조혜진입니다.